안녕하십니까. 가사전문변호사 최한겨레입니다. 양육권을 다툴 때 판사는 무엇을 보고 결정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한 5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양육권은 누가 더 좋은 부모냐라는 것을 비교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다 좋죠. 나쁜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아이에게는 다들 굉장히 최선을 다할 거거든요. 그러나 법원은 굉장히 구체적인 기준이 있는 것 같아요. 모든 판단의 중심 기준은 아이의 복리입니다. 자녀의 복리. 민법에 있는 양육권도 자녀의 복리를 우선한다. 막 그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아이에게 가장 좋은 환경이 어딘가라는 거예요. 부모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 아이에게 도움이 방향이 최우선이고 초점이 거기에 맞춰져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공동양육, 공동친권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지는 않죠. 그래서 우리나라 법원은 보통 한 사람에게 뭘 줘? 주양육자, 비양육자 이렇게. 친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권도 주양육하는 사람에게 가는 것이 원칙입니다. 지금까지 가장 많이 보는 판단 요소 중에 가장 큰 거는 현재까지의 주요 양육자가 누군지인 것 같아요. 누가 아이를 주로 돌봐왔느냐를 굉장히 크게 봐요. 학교, 병원, 학원에 데려다 준 사람이 누군지, 식사, 생활, 숙제 등 실질적으로 양육을 담당한 사람이 누군지, 그리고 감정적인 안정, 그리고 애착관계가 형성된 사람이 누군지, 이러한 기록과 경험은 단기간에 바꿀 수는 없습니다. 아이에게 물어봐도 딱 나와요. 그리고 부모에게 물어봐도 나옵니다. 양육권 판단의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보이고요. 그리고 양육 환경의 안정성을 두 번째로 보는 것 같아요. 이 부모가 앞으로도 아이를 안정적으로 키울 수 있는가를 점검을 해요. 주거 환경이 안정적인가 가장 크게 보고요. 수입이라든지 직장이 일정하게 있는가, 주변의 돌봄 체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요즘은 다 맞벌이기 때문에 조부모의 도움 없으면은 아이를 키울 수가 없지 않습니까? 내가 돈이 많아가지고 이모님을 쓸 수 있다. 그런 것도 주변의 돌봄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걸 보는 거죠. 그리고 갑작스러운 이동이라든지 이사 계획이 있는지 여부 이런 것들을 봐요. 그래서 지금 집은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주거 환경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돈은 누가 더 많이 법니까? 이런 것도 다 체크를 하거든요. 아이의 생활 리듬에 영향을 주죠, 이런 거는. 그리고 다음으로는 부모의 양육 의지와 능력. 요즘은 재판부께서 판결문에 이런 거를 많이 써요. 부모의 양육 의지와 능력. 두 부모 모두가 양육에 대한 의지는 확고하다. 다만 이러면서 쓰거든요.
내가 키우기 싫다라고 하면은 아, 저 사람은 키우기 싫어한다라고 쓰겠죠. 그런데 요즘은 남자들도 아이를 키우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아이는 엄마가 키우는 시대가 아니라 아버지도 키우고 싶어하는 시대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내가 키우겠습니다 라고 말만 할 게 아니라 구체적인 계획이 중요하고 법원도 그걸 물어봅니다. 아이 학교 생활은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직장 시간과 양육 시간을 어떻게 조정할 것이냐, 아이가 아플 때 갑자기 점심때쯤 아이 막 다쳤다고 연락 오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양육을 하기 위해서 주위의 도움을 어떻게 받을 수가 있느냐. 그래서 공동육아가 굉장히 쟁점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있는데, 왜냐하면 1인 가구도 많아지고 혼자서 키우는 싱글맘, 싱글대디도 많아지는 이 시대다 보니까 공동육아 관련된 관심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양육계획이 구체적이고 현실적이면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지죠. 그리고 네 번째로 부모의 인성이라든지 협력적인 태도를 보는데, 부모의 감정 조절 능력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것 같아요. 나의 전 배우자, 나의 지금 배우자와의 갈등을 아이에게 전가하지는 않는지, 그리고 지금 따로 떨어져 있을 때 면접교섭을 방해하지는 않는지, 면접교섭 할 때 아이에게 상대 부모를 비난하는지 안 하는지, 그리고 분쟁 상황에서도 아이는 정말 최선으로 잘 돌보고 아이에게만 있어서는 나는 최고의 아빠가 되겠다, 최고의 엄마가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데, 부모가 감정적으로 나가거나 폭발적으로 나가면은 굉장히 안 좋죠. 아이도 굉장히 좀 무섭습니다. 무서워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하는지를 다 체크를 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의 의사를 좀 물어보는 것 같아요. 아이의 의사는 아이의 나이가 높아질수록 의견이 더 중요해지는데요. 13세 이상이면은 19세부터 성인이 되니까 아이의 진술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8살, 12살, 초등학교 단계는 좀 참고 요소로 반영을 하는 것 같고요. 7세 이하는 의사를 물어보지는 않아요. 다 좋대요. 아빠도 좋고 엄마도 좋고 다 좋다라고 하니까 발달 수준에 따라서 조금씩 반영하는 경향이 있는데, 아이의 의견이 부모 중에 일방의 압박이라든지 조정에 의해 가지고 만들어진 경우라면 오히려 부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추가적으로 상황에 따라 가지고는 부모의 건강 상태 또는 부모의 폭력성, 알코올 의존성 이런 것들도 문제가 있고, 바람을 폈는지 외도를 했는지 이런 것도 양육과 관련해 가지고 직접적으로 관련이 된다라고 한다면 조금 보는 것 같아요. 내 배우자가 원래 주 양육자였는데 바람 피느라고 맨날 밤늦게 나가더라, 이런 것들이 다 체크가 되고 증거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바람, 외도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마음가짐. 보통의 부모들은 시간이 없어가지고 바람을 못 펴요. 밤에 애 재워야죠. 저도 애 재우고 자면은 800 해주고 자는데 800 해주면서 자면은 저도 잠들어요. 언제 바람 피면서 언제 여자랑 연락하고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체크를 하는 것 같고, 경제력도 보지만 경제력을 어떻게 관리를 할 수 있는지도 보는 것 같고, 또 형제 자매가 분리가 될지 안 될지 이런 것들도 많이 봅니다. 사촌들이 어떻게 잘 지내고 있는지 여부 이런 것도 보고, 그리고 전 배우자와 마음을 터놓고 교류를 할 수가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이런 것도 보고요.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뭐가 양육권을 판단함에 있어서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제가 한번 정리해보면 양육일지를 정리해봐라. 생활, 아이의 생활, 아이의 학습, 아이의 병원 일지, 실질적으로 양육을 내가 했다라는 증거를 꾸준히 모아놓으면 좋아요. 그리고 주거 생활이라든지 안정성을 확보는 해놔야겠죠. 이런 거는 금전적인 문제와 관련이 되기 때문에 정 안 되면은 집안 어른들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아이가 보는 곳에서 상대방을 비난하지 마시고 소장이라든지 준비서면 내용에도 그렇게 비난하는 투로 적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무조건 키워야겠다라고 주장하지 마시고 아이에게 이러한 부분이 도움이 됩니다라고 설명을 하면은 설득력이 생긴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양육권은 부모의 싸움이 아닙니다. 내가 키우겠니, 너가 키우겠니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라 아이에게 가장 좋은 환경을 찾는 과정이다. 판사는 감정이 아니라 기준과 증거로 판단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접근한 것이 중요하다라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고, 필요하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라고 저는 충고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가사전문변호사 최한겨레였습니다.
추운 겨울, 추운 마음, 법적인 문제 누가 해결해 줄까? 최한겨레 변호사와 함께 따뜻하게 해결해 보자. 추운 겨울, 추운 마음.